동해의 논골담길 오르는 길입니다. 벽화 골목인데요. 제가 한번 답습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데서 찍어. 아, 논골담길.
날씨가 어두워져 가고 있네요. 잘 안 보이는데 올라가 보겠습니다. 논골담길 일기. 벽화마을보다는 담화마을, 담장에 그려진 단순한 그림이 아닌 묵호만의 이야기로 가득한 이곳에서 당신과 함께 대화를 하고 싶다는 내용이 담골마을 길입니다. 화장실이었던 것 같은데 장화의 벽화를 그려놨습니다. 바람의 언덕길, 논골 일길입니다. 여기는 하루살이, 주살이, 한 달살이 방을 임대를 내놓은 데입니다.
가셨어? 얼른 오세요. 여기 이리 와갖고 내려가. 빨리 오세요. 나오나? 이게? 야경이라 나와요? 여기 이거 찍으셔야지. 이거. 바람의 언덕이라는데 여기가.
윈드힐, 바람의 언덕길입니다.
이게 바람의 언덕이라는데. 자, 일로 와, 사진 찍어줄게. 여기서 찍어야 돼. 거기서 아무 의미 없어.
논골 바람의 언덕입니다. 동해바다가 한눈에 보이고 횟집 전망대도 보이고, 이건 1년 내내 이렇게 꽃이 밤에만 하얗게 이렇게 피어 있는 것 같습니다. 멋진데요.
등대가 멀리 보입니다. 상속자들 촬영장.
이뻐 이뻐. 바다랑 이뻐.
등대 불이 켜지지 않았죠. 등대 너만 있는 곳으로도 나는 행복하다. 오래된 작품입니다. 묵호의 해상 스카이워크가 평소보다 조명이 들어와 있으니까 더 멋지게 보입니다. 동해 묵호에 있는 해상 스카이웨이, 바닷물 치는 소리가 정겹습니다. 동해 해상 스카이웨이에서 보는 동해의 야경.
식사 언제 하시려고? 식사하셔. 나 배고프잖아.